사오백 년 결복기 준비를 하는 우리들이 지난날에 대종사님의 경륜을 받들고 모시면서 끊임없는 준비를 해야 하는데, 현재 이대로가 모든 면에 교화 방법이나 교육의 방향이나 또 교화 자선 사업이나 더 변하지 않아도 될 것인가 하고 깊이 되돌아보면서 화두 삼고 연구를 해야 할 때가 아닌가. 항상 보고 싶고 자랑스러운 우리 정화인 부처님들 안녕하셨어요? 우리도 수도원에 있으면서 바쁩니다. 다음 생 준비 설계해놓고 각기 모두 그냥 부지런히 허락하는 대로 보원하면서 또 안으로 적공하면서 그 지내고 보니까 항상 오늘이 중요하더만요. 여러분도 오늘 즐겁고 보람되세요? 그런 걸 수도원에 있으니까 아주 절감해져요. 누가 우리 정화단원들을 묻는다면은 신심, 공심, 뭉치들이라고 해도 아무도 이유 없을 거예요. 그렇죠? 그런 부분은 자타가 공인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을 맡아서 해도 다 위력을 얻을 수 있거든요. 지금도 안 되는 것이 상이야, 상.
그것이 이제 상전급의 아만심부터 비롯이 되는 건데 일체상, 일체상이 떠나야 여래라고 했거든. 그래서 그 상을 없애는데 내가 광대무량한 천지 도를 채받는 것으로 그렇게 대체해 본 거예요. 지금도 안 돼. 그, 그, 그래서 키도 적지 않아. 그 다음 생은 좀 더 클 수 있지 할 텐데 그게 지금도 걸려요. 그래서 이 무념으로 상 그런 거보다는 광대무량한 천지도로. 그러면 늘 천지에게서 충고를 받을 수 있거든요. 천지를 보면서 늘 거울 삼고 충고 받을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대처한 거죠. 입으로 하는 거 이런 이제 입으로 하는 일을 하니까 말이 적어져 갖고 실수가 적고 그 대신에 무섭다고 하더라니까. 말이 적어지고 듣기를 잘하더라고. 입 철날 때 입은 철이 나는데 사람들이 좀 무섭다고 기숙사에 왔을 때도 그, 그런 부분이고 누가 보면 말하면 잘 들어져요. 입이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눈과 귀가 정성스럽게는 하는데 사람이 그 무섭다고 그래서 원인을 생각한 게 그런 것 같아서 이제 그 부분을 노력하고 그랬다는데 그런 것은 좀 세월이 지나면은 하나하나 평택이 하니까 그건 쉬운데 역시 과거로부터 얽힌 이런 상은 어렵더라고요. 그래 보니까 이 일체상 떠난 것이 여래라고 하셔서 네가 여래 아닌 것이 확실하구나 한 거지. <laughs>
법타원 종사님, 좌산 아우 왔습니다. 그동안 모든 후진들이 공부 앞길을 늘 열어주시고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동안 법문을 이렇게 내시면 그때그때마다 그렇게 점두해 주셨던 그 은혜가 한량이 없습니다.